지금의 나를 존중하라. 졸업 후 우연히 동창회에 참석하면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한다. 친구들의 외모나 사회적 지위는 달라졌지만 성격은 변치 않았다는 것을 말이다. 과묵했던 사람은 그대로 말수가 적고 말이 많았던 사람은 지금도 수다스럽다. 그런 친구들을 보면서 나는 이렇게 달라졌는데 왜 친구들은 옛 모습 그대로일까? 하고 생각할 수도 있다. 어째서 친구들은 변하지 않은 걸까? 왜 시간을 허투루 흘려보낸 걸까? 왜 자신을 돌아보지 못한 걸까? 여기서 생각을 조금만 비틀어보자. 내가 변하지 않은 친구들을 보며 놀라워할 때 친구들도 나를 똑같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진 않을까? 친구들도 자신만 변했다고 생각하며 나를 철없는 친구로 여기고 있진 않을까? 사회에 진출해 이런저런 일을 겪다 보면 심리적으로 일부 변화가 일어나기도 하지만 기본적인 성격은 변하지 않는다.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라는 옛말이 있다. 어린 시절에 형성된 개인의 성격은 어떤 커다란 전환점을 맞지 않는 한 좀처럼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대부분 어린 시절에 형성된 성격으로 평생을 살아간다. 성격뿐 아니라 외모, 키, 피부 등도 바꾸기 어렵다. 이런 것을 증오하며 바꾸려 들면 풍차에 달려든 돈키호테처럼 쓰라린 패배를 당해 상처투성이로 뒹굴고 말 것이다. 가장 현명한 방법은 바꿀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것이다. 설령 불만스러워도 있는 그대로의 자기 모습을 받아들여야 한다. 니체도 이와 비슷한 말을 남겼다. 모든 것은 자신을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아무 경험도 없는 자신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자신을 한 인간으로서 존중하라. 자신을 존중하면 나쁜 일을 하지 않고 사람으로서 경멸당할 행동도 하지 않게 된다. 그러니 정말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자신을 존중해야 한다. 현대인은 바빠서 다른 사람 일에는 별로 관심이 없다. 진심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볼 여유가 없다. 진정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은 자신밖에 없다. 그러니 내가 나를 존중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대체 누가 나를 구원해 주겠는가? 우리가 입이 닳도록 이야기하는 긍정의 사례. 셀마는 남편을 따라 사막에 있는 육군기지에서 생활했다. 매일 남편이 훈련하러 가면 그녀는 홀로 집에 남아 무료하게 시간을 보냈다. 셀마가 거주하는 집은 철판으로 만들어 낮에 태양이 쬐면 찜통으로 변해 숨이 막힐 정도였다. 외로움과 싸우며 홀로 덥고 건조한 사막 날씨를 견디자니 셀마는 하루하루가 고통스러웠다. 기지에는 북미 원주민과 멕시코인도 있었지만 언어 장벽 탓에 그들과 어울리지 못했다. 견딜 수 없었던 셀마는 아버지께 당장이라도 모든 것을 버리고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편지를 보냈다. 얼마 뒤 도착한 아버지의 답장에는 위로나 설득하는 말이 전혀 적혀있지 않았다. 그저 짧은 조언 한마디가 전부였다. 두 사람이 교도소 철창 밖을 바라볼 때 한 사람은 어둠을 보고 다른 한 사람은 별을 봤단다.
다음날 그녀는 손짓과 간단한 말로 현지인과 소통하기 시작했고 그들의 마음씨가 무척 따뜻하다는 것을 알게 됐다. 그렇게 현지인과 교류하며 그곳의 식물과 동물을 연구한 셀마는 점점 사막의 일출과 일몰을 즐기기 시작했다. 서서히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사막의 아름다운 경치가 눈에 들어왔고 셀마는 사막 생활의 즐거움에 빠져들었다. 환경은 이전과 똑같았다. 사막은 여전히 뜨겁고 건조했으며 현지인과 영어로 소통할 수 없었다. 변한 것은 단지 셀마의 생각뿐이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다. 사람은 다채로운 가치를 지닌 눈으로 주위 사물을 잘 관찰해야 한다. 어떤 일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마음도 어둡게 변해 상황이 좋지 않게 흘러가지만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마음도 긍정적으로 변해 상대적으로 일을 수월하게 처리한다. 결과는 마음가짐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 똑같은 환경에서도 사람마다 다른 결과가 나오는 이유는 마음가짐이 다르기 때문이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해결 방법을 적극 찾게 되므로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 반대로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해결 방법을 찾으려 하지 않으므로 결국 실패하고 만다. 미국의 성공학 연구자 나폴레온 힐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우하는가는 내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우하는가가 결정한다. 사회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는 내가 사회를 어떻게 바라보는가가 결정한다. 내가 마지막에 거둬들일 성공의 크기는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일하느냐가 결정한다. 결국 마음가짐은 다른 어떤 요인보다 중요하다. 인생에 비관할 권리가 있는가? 평생 가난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의 삶 자체를 비극으로 여긴다. 그들은 세상에서 자신이 가장 불쌍하며 자신을 주인공으로 작품을 쓴다면 아주 슬픈 드라마일 거라고 자조한다. 가난하다고 모두 비관해야 할까? 사실 원시인류 시대에는 모두가 가난했다. 오랜 세월이 흐르면서 점차 누군가는 부자가 되었지만 가난하다고 비관할 필요는 없다. 가난해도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으니 말이다. 현실을 비관할 필요가 없다고? 가난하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에게 무시당하고 삶을 즐길 여유도 없는 내게 지금 비관할 권리마저 없다고 말하는 거냐? 지금 이렇게 투덜대고 있는가? 그렇다. 그래도 비관해서는 안 된다. 비관하며 주저앉아 있기엔 우리의 현실이 너무도 잔인하기 때문이다. 비관할수록 가난이라는 운명의 굴레는 더욱 견고해진다. 그 굴레 안에 평생 자신의 영혼과 인생을 가둬두고 싶은가? 100여 년 전 니체는 이런 말을 남겼다. 고통에 빠진 사람에게 비관할 권리는 없다. 고통에 빠진 사람이 비관을 선택한다면 현실을 직면할 용기를 내지 못하게 된다. 고통과 싸울 힘이 없다면 결국에는 더 큰 고통에 빠지게 된다.
가난하다는 이유로 비관하면 가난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해 삶이 점차 초라해진다. 가난하고 초라한 사람을 평생의 반려자로 맞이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다. 비관이 습관화하면 그 비관적인 사고가 자녀에까지 전파된다. 세상 모든 부모는 자녀가 가난하게 살기를 바라지 않는다. 그래서 자신감을 갖고 열심히 노력하라고 자녀를 격려하며 교육에 많이 투자한다. 이때 부모가 마음속으로 삶을 비관할 경우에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그 감정이 자녀에게 전해진다. 아우슈비츠 강제 수용소에서 생존한 빅터 프랭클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어떤 특수한 환경에서 사람에게 주어진 마지막 자유는 자신의 태도를 선택할 자유다. 삶을 비관하며 살고 싶은가? 자녀가 비관하며 살아가기를 바라는가? 더 나은 삶을 원하는 사람에게 비관할 권리는 없다.